그게 뭔데?
핸드손 인테리어 찬장 모양이라네. 인테리어 했어요.
아니 일, 일단 광고 왔으니까 핸드손 좀 고민 좀 해보자.
우선 킵해놓고. 우선 킵해놓고야.
난?
여기다가 너 카드
어.
어디 가죠?
어, 이거
가서 찍고 있어요?
음, 자, 손 한번 흔들어줘. 안녕. 어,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자기야, 백 원 있어. 아싸, 득템.
얼마나까지
얼만데? 만, 빨리, 빨리 넣어도 안 돼. 만 구천 원. 이거 내 가게 놔두면 이쁘겠다.
이거는 치료복입니다.
아, 치료 저기야? 난 난로인 줄 알았지. 여기다 한번 둘러봐봐. 어, 컵이 이쁘다.
컵 아닙니다. 밥그릇입니다.
아무튼 이쁘다고. 좀 뭔가 눈에 확 들어온 뭐 좀 괜찮은 물건 없나? 좀 캠핑용품 이런 거 좀 관심 있었을 텐데. 어, 오늘따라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없다잉?
와,
새로운 디자인인데 자기야?
있었어. 근데 너무
아빠 저기 한번 앉아보세요.
여기? 한번 앉아보라고?
머리 조심.
뭔데 이렇게 우주석
흔들의자다.
잠깐만. 오! 오!
아빠 편해요?
오토바이 차고에 딱. 자기야, 이거 한번 봐봐. 자기야, 이런 거. 진짜, 아, 맘만 같으면 진짜 갖고 싶은데. 아, 남자라면 필수 아이템.
이거 우리 집에 있잖아요, 아까.
가지고 나는
우리 집에.
안 사, 살 거야. 집에 있는 거 아빠도 알아. 와, 자기야,
우와.
이거 방송할 때 되게 좋겠다. 이거 처음 본다. 이거 새로 나온 상품인가 봐.
아우, 눈부셔.
빛이 얼마큼 보자. 오, 이거 일 인 방송할 때 되게 좋겠는데? 하, 이것도 갖고 싶은데. 이 고압 세척기. 요런 거 좋죠. 이런 거. 요게 그 바이크 정비할 때나 발파할 때 되게 도, 도 좋은 건데. 아, 이거 하나 살까? 접이식 발팔 겸 의자 요거 하나 살까? 자기야, 이거 하나 할까? 이거 당신 알잖아, 접이식. 그 블랙, 블랙이거든. 싸다. 만 오천 원밖에 안 한다. 두 개인데.
너무 낮다.
요 두, 두 개 이렇게 있는데? 요런 거 좀 낮게 접이식에서 뭐 밟고 올라가서 이렇게 뭘 물건 빼는 데도 써도 되고, 그리고 좀 뭐냐, 내 바이크 정비하거나 뭐 좀 이렇게 좀 닦아낼 때도 써도 되고, 우리 가끔씩 캠핑할 때도 수납할 때 되게 좋고. 별로다. 이건 뭐야?
투명한 방향.
문화, 그냥 가정용이네.
아빠 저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내꺼.
어? 아, 편한데?
<laughs> 이거 이쁜데?
알았네. 오백 밀리리터.
오, 이쁘다. 됐어.
한바스트게. 아, 잠깐, 잠깐.
아, 난 내 스타일 아니야.
아빠.
뜯을겨?
아, 고민되잖아. 연우야, 통닭 먹을래?
네?
피자 먹을래?
피자.
자기야,
언니는 이거 먹지 뭐.
통닭 먹을래? 피자 먹을래?
난 통닭.
통.
방금 나왔어. 뜨끈뜨끈해, 완전.
피자. 피자.
방금 나왔어?
피자. 피자.
냄새 끝내주네.
피자는 한 조각 사서 애들 먹이면 돼.
어. 음, 그러자. 행복한 가정처럼 보이자. 웃어라.
아,
엄마 나는,
<laughs>
쌀 사와가라.
엄마 나도.
살짝 돌고 있어봐. 내 산만 훑어만 보고 올게. 못 찾냐? 그래.
아빠도 배고파요.
배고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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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자, 박수 마무리, 빠이빠이. 마무리. 한 번 더 마무리. 웃으면서. 응, 그래.